쪽파 종구를 칸칸이 심은 거는 요렇게 나고 한 칸 띄어 심는 거는 요렇게 났는데, 물 주다가 안 주다가 물 주다가 안 주다가 <laughs> 살아남은 게 신기한 거예요. 그냥 흙이 흙만 부놨어요. 예천 쪽파 종구 종자 최고 품질 최대 산지 예천이잖아요. 전국 종자 보급률의 칠십, 팔십 퍼센트가 예천이래요. 예천산. 그리고 우리는 농자 천하 지대보냐라는데 지금 제 손 한번 잠깐 보시겠어요? 여기 손에가 이, 여기가 보통 손이면 이, 여기가 딱 이렇게 저거 되잖아요. 뭐라 그러지? 딱지 않잖아. 이게 꾸덕살백인데 저는 지금 여기가 꾸덕살백인 거예요. 여기, 여기 이거, 이것도 꾸덕살, 이것도 꾸덕살, 여기도 그리고 여기 두 개가 제일 꾸덕살이 많이 배겠네요. 그죠? 이거는 쪽파 종구, 쪽파 종자 최고 품질 최대산지 예천이에요.